아, 정읍자리에 급타 들어간 거야? 파랑. 한 줄 이제 기믹 나와요. 위치 가시고. 나 화폭 줘야 되는데 아무도 든 사람 없어?
아, 나 들었는데 좀 늦게 줬다 이거.
풀고 와, 풀고. 괜찮아. 충분할 때. 됐어, 됐어. 한번 돌릴 거예요?
아, 깜빡했다. 미안.
아니, 아니.
아, 해슬님, 쏘리. <laughs> 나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요?
파란색.
아이고, 쏘리.
<laughs> 와.
아, 기둥이 달랐어 지금?
아, 해슬님, sorry, sorry, sorry.
네.
나 완전 딴 생각하고 있 <laughs> 아, 내가 요시랑 짝꿍이었구나. 아, sorry, sorry, sorry.
오케이, good. 여기 난 바로 쓰고 갈게.
해슬님, 제가 다시 분홍색으로 갈게요.
빈다.
확인. 아, 전혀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
여기 불지옥이야. 빨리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해하면 안 돼.
형. 도망치세요.
와, 씨. <laughs>
버블 한번 쓸?
써도 돼. 왼쪽 갔다 오른쪽. 이거 밖에 그만 밀어봐, 그만 밀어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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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좆됐다. 다행이다. 한 줄, 한 줄. 이거 기믹 바로 나와요.
네.
해슬님이 부수는 거고 다나형이 받으시는 거고. 기둥 보세요.
네.
나와요. 312.
밀렸어요? <laughs> 인정 나올 수도. 3, 3, 2, 2, 1.
성부 필요한 사람 말해요.
어, 거기 저 정보 좀.
응. 썼어.
그
터뜨려야 될 듯. 이거 터뜨릴게요. 됐습니다. 뭐 돌아요.
버블 쓸게요. 바뀌고.
네. 오, 야, 좋다, 좋다. 핑크다. 먹고, 먹고, 먹고. 파랑. 뿅 다행. 좀 봐주세요. 이미 나와요.
선생님 저 스케일 있어요.
2, 1, 3.
버블
저도 돼요, 이거 끝나고.
바뀌고 쓰
위놈이 혹시 초고속 시전 들었어? 버블 좀 빨리 차는 거
아니요, 왜냐면 뺐음.
아예 뺐다고?
네.
광시궁 도저히 못 빼겠어?
네. <laughs>
<laughs> 왜?
죽으면 어떡해.
극특이라?
죽으면 어떡해, 우리 팀. 피그마에서 엄청 많이 차는데?
맞아요. 맞아요. 삼가무대 위기를 딛고.
버블 쓸게요.
아, 정록포 시풍 사줘야 되는, 아니, 시풍 사줘야 되는데 개귀찮나.
수고하셨습니다.
스거링.
어슈.
아.
압도 부족해서 그거까지 넣었음. 파랑색 압도.
잘했어.